자, 우리 황치열 씨.
네. 네. 아, 제가 소개하면 되나요?
아,
아,
네, 한번 예
그렇죠.
예, 예.
그러니까 한 팀 소개하면 한 팀을 또
해보세요.
아, 그러니까요.
소개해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아, 정말 이 세계 최초 히말라야 십육 자 완등.
예.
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? 십육 자 완등. <laughs> 산악인 엄홍길 대장님, 그리고 불후의 영원한 반장님, 홍영민 선배님.
아니, 아, 반갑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피디님이 할 일이 하나 더 생겼어요. 어, 황치열 씨가 소개할 때 자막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. 이게 사투리랑 섞여가지고 흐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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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르,
포인트를 조금씩 해야죠 때문에.
잘했어. 아, 잘했어요.
왜냐면은 십육 자 완등이라는 거는 정말 이거는 뭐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니까 사실.
잘했어, 잘했어. 어려운 거죠.
십육 좌가 뭡니까?
좌라는 건 이제 별자자를 써가지고요.
예.
그럼 팔천 미터 산을 이제 그만큼 높이는, 예, 괜찮.
아니, 그리고 제가 영화를 너무 감명 깊게 봤어요. 한 열 번, 예, 열 번 이상을 봤는데 너무나 감명 깊게 본 대사가 제가 산을 오르는 게 아니라 산이 잠시 허락해서 머물렀을 뿐이다.
아, 히말라야 영화요? 예.
이런 말씀을 하셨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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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네. 근데 불후의 명곡도 약간 그런 산이거든요.
그건 적입니다. 예, 예.
그러니까 저희가 약간 잠시 허락을 해서 이제 선생님 여기 오신 건데.
예, 예, 예. 아, 저, 저, 맞습니다. 저 지금, 제가 지금도, 지금.
예.
제가 오늘 약간 그 오면서 약간 그 셀파된 기분으로.
아, 맞습니다. 예. 셀파!
예, 예.
셀파!
지금 이끄셨군요.
어. 길을 안내하는 셀파가 필요하지 않습니까?
도와주시고.
예.